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북한에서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걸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품에 안긴 탈북민 출신의 여성 회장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기 위해 이분들을 보살피던 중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열세 명의 국회의원들과 조직 사기범들이 공모하여 우리 탈북민 오백이십 명과 대한민국의 선량한 국민 백육십이만 명을 상대로 사기를 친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그 피해 금액이 오십 조를 넘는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부패한 법원과 부패한 경찰이 공모하여 선진한 우리 국민들이 돈을 수탈하여 자기들끼리 논아먹으면서 대대손손 탐관 몰입애들처럼 우리 국민들의 혈세를 착취해낸다는 사실에 저는 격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위대한 윤석열 대통령님은 우리들이 아픔을 헤아리시고 우리들이 민생 법안으로 사기 특별법을 만들어서 금융 사기자들에 대해서 미국처럼 백 년 이상의 중징역형을 선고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이 탐관 몰입이들은 조직 사기범과 결탁하여 몰래 감춰놓은 돈을 지켜내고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을 강행했던 것입니다.
네.
현재 우리 전국 사기 피해자 연합회가 앞장에 서서 경찰, 경찰들과 검찰이 공모하여 이 조직 사기범들한테서 구속수사로 빼앗아낸 돈이 칠천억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의 헌법재판소는 어떻습니까? 바로 문형배는 아동 성추행 영상물을 즐기는 쓰레기 아닙니까?
보내주셨어요.
또한 이자가 갖고 있는 돈이 과연 자기가 피땀으로 벌어들인 돈이 맞겠습니까?
아니다.
이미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간악하기 그지없는 여자가 갖고 있는 주식 오십억은 바로 우리 국민들이 사기친 돈을 조직 사기범과 연계하여 수탈해낸 돈인 것입니다.
이미선!
저는 애국 국민들께 호소합니다. 우리 홍콩과 베트남이, 베트콩 아십니까? 바로 홍콩과 베트남이 무너진 것이 한 줌밖에 안 되는 종북 주사파 반역자 무리들 때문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영 점 육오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저런 바퀴벌레 같은 쥐새끼 같은 놈들 때문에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무너져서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윤석열 대통령께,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드리는 마음으로 헌법재판소 부정부패하고 인간 말종들인 이 헌법재판소 판사들을 향해서 결연히 일어나야 합니다.
맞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헌법재판소 파면시키라!
맞습니다!
문형배와 이미선은 사퇴하라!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다!
맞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끝까지 국민 저항권으로 이 위대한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저 바퀴벌레 같은 쥐새끼 무리들한테 넘겨주지 맙시다!
맞습니다!
그 애국 국민들과 함께 우리 삼만 사천 명의 탈북민들과 전국 사기 피해자, 피해를 당한 사람들도 함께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일어나라 애국 국민이여!
일어나라 애국국민! 정권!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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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네, 여러분, 우리 이낙연 잘하죠? 합니다! 네.